수의사는 절대 안 사는 영양제가.
절대 효과가 없습니다라고 <laughs> 무조건 말할 수 있는 건 현대 기술로는 없어요.
아, 그래요? 저 먹이고 있는데.
아, 효과가 없는데 너무 시장에서 인기 있는 제품들의 특징을 보면.
어려운 강아지 키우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보호자분들이 관심 갖고 계시는 영양제에 대해 준비했고요. 이에 대해 설명해 주실 전문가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9년차 수의사, 수의사 고요 류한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인스타에서 영양제 얘기도 좀 워낙 많이 해주시고 해서 또 이 주제를 준비했는데요.
네. 네.
단도직입적으로 강아지 영양제 정말 효과가 있나요?
네. 효과라는 걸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어떤 질병이 완전히 치료가 되냐라고 한다면 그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영양제라고 따로 있고 약이라고 따로 있는 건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데 저는 좀 도움이 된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요.
아, 어.
이따가도 설명드리겠지만 꼭 먹어야 되는 영양제는 평생 먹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계속 먹이시면 내가 뚜렷이 알 수는 없지만 많은 부분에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확실히 도움이 되는 영양제 따로 있다는 거죠.
맞아요.
이것도 이따가 질문이 있어서 꼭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수의사는 절대 안 사는 영양제가 있는지.
네. 일단은 백내장에 관한 거는 모든 게 일말의 효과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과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100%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정말 몇 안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절대 효과가 없습니다라고 무조건 말할 수 있는 건 이제 백내장 관련.
아, 그래요? 저 먹이고 있는데.
현대 기술로는 없어요.
근데 이제 그게 그런 거였어요. 항산화.
뭐 두루두루 효과가 있죠.
네. 근데 눈만 따로 있는 것도 많더라고요, 시중에.
네. 많아요. 네. 일단 너무 많은 연구 결과들이 나와 있고요. 백내장 지연제라고 나와 있는 이거는 영양제가 아니라 아예 약이에요. 그것 자체가 대규모 연구에서 백내장을 지연시키는 효과가 없다라고 밝혀진 바가 있어서, 네, 이 수정체라는 렌즈에 생기는 게 백내장인데요.
그 약도요?
백내장을 치료하는 방법은 수정체 안쪽을 다 박박 긁어내고 거기다 인공 렌즈를 끼워버려요. 그러니까 조금 터프하게 말씀드리자면 수정체를 갈아 끼워야만 낫는 거예요. 비슷한 계열로 눈물 영양제도 네, 효과가 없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 막 있잖아요.
네, 거의 없어요.
소감 파우더.
돈 주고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근데 백내장 영양제는 아예 말이 안 된다면 이거는 우기면 우길 수 있겠다.
<laughs>
<laughs> 눈물이 나는 원인이 너무 다양해서 이걸 어떤 한 영양제를 먹였더니 눈물이 줄었다, 이게 들어맞을 확률이 너무 낮기도 하고, 많은 경우에 알러지를 얘기를 하시는데 뭘 더 먹이는 것보다 무조건 덜 먹이는 게 나을 수밖에 없거든요. 또 좀 과장 광고되는 경우들이 좀 많은데요. 예를 들면 안정제 계열.
네네네.
안정제 계열은 효과가 있는데 요 정도예요. 우리가 우유를 먹었더니 잠이 좀 더 잘 오더라, 그 정도 효과는 있는데 막 병원 가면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던 애들이 차분해지고 이런 효과를 기대하기는 많이 어렵지 않나. 그리고 또 슬개골 영양제. 슬개골 탈구는 사실 뼈가 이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저 위치에 가버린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깨가 이렇게 빠졌어요. 그럼 어깨를 집어넣겠죠?
그쵸.
근데 어깨가 빠졌으니까 어깨 영양제를 먹지는 않을 거예요.
<laughs> 말도 안 되네요.
네, 말도 안 되죠.
예.
근데 슬개골 탈구로 인한 뭐 관절 염증이나 부종이나 이런 걸 줄여줄 수는 있겠다는 생각인데 과정 광고들을 사실은 너무 많이 하는 실정이긴 하죠. 면역 관련된 것도 도움이 될 수는 있겠으나 사람에서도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뭔가를 더 챙겨 먹는다고 면역력이 좋아지는 건 사실 좀 회의적이라는 반응들이 많아요. 효과가 없는데 너무 시장에서 인기 있는 제품들의 특징을 보면 결국은 보호자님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들이에요. 눈물 자국, 슬개골, 면역력이 좋아진다 이러면은 혹하지 않을 수가 없는 분야들이고 또 그 병을 앓고 있는 애들도 너무 많아요, 소형견에서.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마케팅하기가 너무 좋은 거죠.
조금 반대로 이거는 진짜 꼭 먹여야 된다.
네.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영양제 종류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추천해 드리기 전에 영양 보충제라는 거는 꼭 먹여야 되는 건 사실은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영양분을 완벽하게 섭취할 수 있다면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건 맞잖아요. 제가 아는 약사님이 계신데 현대인들이 영양제를 많이 먹잖아요. 현대인한테 진짜 필요한 건 영양제가 아니고 충분한 수면, 충분한 운동, 그리고 건강한 음식인데 영양제로 값싸게 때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하. 맞죠. 맞죠.
그쵸.
맞아.
너무 정확한 표현이죠.
찔립니다. 네.
전제는 항상 건강한 음식, 좋은 음식을 꾸준하게 충분히 급여하는 게 전제가 돼야 될 거고, 현실적으로 내가 아무리 신경 써서 챙겨줘도 제일 잘 빠지기 쉬운 영양소를 이제 영양제로 급여하는 게 좋을 거잖아요.
맞아요. 네.
반려동물은 건사료를 먹이는 비중이 가장 높다 보니까 생산 과정의 한계상 어쩔 수 없이 손실되기가 제일 쉬운 게 오메가3랑 유산균이에요. 오메가3는 항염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몸의 어느 부분에든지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피부 영양제 이런 거 검색해보면 안에 오메가3 들어있고요. 관절 영양제, 눈 영양제 검색해보면 오메가3 들어있고요.
네.
뭐 그런 경우가 많아요. 두루두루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고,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지방이기 때문에 피부를 구성하는 데 많이 도움이 돼요. 피부가 푸석푸석하다, 너무 건조하다, 그런 분들이 먹이시면은 피부 건강 반질반질해졌다 <laughs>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럼 또 두 번째 유산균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네. 네. 유산균 하면 어디에 좋을 것 같으세요?
소화?
소화, 그쵸. 소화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먹이시는데 그냥 건강한 아이들도 꼭 먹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장이라는 게 엄청 큰 면역기관이기도 해요. 그래서 장이 건강하면 면역계 자체가 다 활성화가 돼요. 먹는 건 뭐든지 먹고 집어삼킬 수 있으니까 장이 방어를 너무 잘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장이 최전선이네요.
그쵸. 근데 단기간 잠깐 먹이시는 건 반짝 효과는 거의 없어요. 오메가는 차라리 안 먹이다가 먹이면은 얘가 갑자기 막 생기발랄해요 라든지 뭐 피부가 반짝반짝해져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산균은 먹였을 때 아, 이게 맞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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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별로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실 수 있어서 꾸준한 투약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좀 먹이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쩔 수 없이 건사료를 먹이게 되잖아요.
네.
건사료에는 유산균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유산균은 균이니까 살아있어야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그 왜 사료에 유산균이 들어있다 이런 거 많이 있는데,
네, 거짓말을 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말한 양을 넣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살아있느냐, 우리가 먹을 때까지 살아있느냐는 다른 문제고, 그래서 보장균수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음, 몇십억 마리여야 좋다 이런 것도 있나요?
네, 20억 넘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유산균은 소화 과정에서도 많이 없어지고 유통 과정에서 많이 없어지고 많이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긴 해요.
음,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반응을 보면서 조금씩 증량하시는 거예요.
음,
너무 많으면 설사를 갑자기 할 수도 있으니까 포장지에 하루에 5kg 강아지는 한 포 먹이세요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거잖아요.
음,
처음부터 한 포 먹이지 마시고 3분의 1포만 줘봐요.
음.
괜찮으면 반 포 줘봐요. 괜찮으면 한 포 더 주고, 그래도 괜찮으면 저는 권장량보다 늘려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유산균은요?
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단계적으로 늘리면서 아이 반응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무슨 락토바실러스 막 무슨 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떤 효능이랑 1대1로 매칭되는 연구 결과들이 있는 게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 균주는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게 입증되었어요 라는 게 있어요.
음.
이렇게 1대1로 연구가 된 애들은 뭐시기 뭐시기 이렇게 균명이 있고 번호가 있어요. 일련 번호 같은 게 숫자가 붙어 있으면 그건 연구 결과가 확실히 있는 균주라는 뜻이에요.
아. 아.
뭐 12종 유산균 첨가 이렇게만 적힌 게 있다면 이름 있는 걸 저라면 선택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상식인데, 우리가 시중에 뭐 유산균 보면은 상자에 prebiotics, 뭐 postbiotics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이게 이제 유산균, 진짜 살아있는 균이 있고, 이 균이 살아가려면 먹어야 되잖아요.
아.
균의 먹이가 되는 섬유소들이 있고 균의 사체들이 있어요.
네네.
이걸 순서대로 균의 먹이를 prebiotics, 균 자체를 프로바이오틱스, 균의 사체를 postbiotics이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거를 4세대 유산균이라고 묶어서 부르면서 뭐 이론적으로는 가장 좋겠죠.
아.
장만큼 치아 건강도 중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치아 영양제는 추천하시는지?
네. 네.
음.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인사돌 효과 없는 거 아시나요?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난리가 났거든요. 항상 헷갈릴 땐 사람 먼저 생각하시면 쉬워요. 우리는 양치만 하죠. 양치를 잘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또 이게 마케팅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양치를 안 해도 될 것처럼 생각되게 하는, 모두가 알고 있지만 실천하기 어려워서 자꾸 이렇게 손을 댈 수밖에 없는.
다른 걸 찾게 되고. 오메가3 유산균 말고는 없는 거죠?
필수는 없고 추천드릴 정도는 간영양제, 오메가 유산균은 제 아이라면 꼭 먹이겠다.
네.
고요. 간영양제는 기본적으로 항산화제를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먹이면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선택사항에 좀 가까운데 쉽게 말하자면 덜 늙게 해주는 거에 가깝죠. 근데 뭐 아시다시피 그런 마법의 약이 있지는 않고요. 근데 간이 아무래도 산화 스트레스에 제일 약하고 제일 큰 장기다 보니까 간영양제라는 이름을 달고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우리 강아지가 간에 부담이 되는 약물을 평소에 뭐 피부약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먹고 있다고 하면 병원에서 이제 같이 넣어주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따로 구매해서 먹이시면 도움이 될 때도 많아요.
아하. 펫 푸드가 좀 어려우니까 이런 오늘 얘기해 주신 영양제들 참고해서 먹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오늘 멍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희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